안녕하세요. 현대참선원의 노천입니다. 지금의 키워드는 함께 공부할 건 신인이란 무슨 뜻입니까? 입니다. 신인의 바른 뜻은 신인. 신인의 정의는 간단해요. 사람의 의식을 버리고 신의 의식을 갖춘 자를 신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닦으면 깨달을 수는 있지만 궁극적 목표이고 마지막에는 조건화되면 깨달을 수는 있지만 신령스러워지는 건 정말로 어렵습니다. 신령스러워진다는 건 자기의 영이 신과 같아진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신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포괄적인 개념에서 신은 모든 것 일체를 포함하는 삼라만상 일체를 포함한 하나의 영을 말하는 겁니다. 천지신명도 신이고 내 안에 있는 내 마음 안에 내재된 아름다움도 신이고, 그러니까 절대 추상적이고 형이상학적인 그런 것으로 정리하지 말고 신의 정의는 사람이고 신입니다. 봐봐요. 내 안에 아름다움으로 내재된 퍼펙트한 신이 있으니 이름하여 그걸 자신이라고 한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 안에 있는 생명을 거부할 사람은 없고 내 안에 있는 온전한 영을 거부할 사람은 없습니다. 따라서 신인의 바른 뜻은 여러분 속에 있는 영이 온전하게 정과 신으로 부활할 때 그것을 우린 이름하여 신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람은 본래가 육화한 신입니다. 저는 원래 제 책을 가지고 이렇게 띄엄띄엄 읽어가면서 설명하는 거 이런 것도 해봤는데 저하고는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키워드도 없고 주제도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법문을 설하고 말하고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 근데 책을 제 책임에도 불구하고 제 거를 이렇게 띄엄띄엄 읽어가면서 설명하는 것도 굉장히 불편해요. 그냥 편안하고 부드럽게 유튜브에서 만날 테니까 한 번씩 말이 단어가 조금씩 빨라진다거나 좀 틀린 말이 있더라도 잘 정리해서 조심스럽게 다가갈 테니까 잘 정리해서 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신은 여러분의 영이 온전하게 정과 신으로 부활할 때 그게 진짜 신인이라는 것. 따라서 사람으로 왔을 때 몸이 있을 때, 즉 몸이 있을 때만 사람은 신인으로 등극할 수 있으며 또 정과 신으로 부활할 수 있다는 그 점 잊지 마시고 잘 정리해 주시고, 사람의 도가 완성되는 거 있죠. 사람의 도가 있고 하늘의 도가 있는데 사람의 도가 완성돼야만 이것이 바른 신인의 정의라는 거. 여러분 신인합일이라고 들어봤죠? 그건 여러분 저나 여러분의 영이 혹은 마음자리가 온전하게 신의 마음으로 부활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사람 마음을 잘 정리해서, 즉 사람 기억 속에 담겨있는 정보를 잘 정리해 주는 것, 이것이 마음 정리입니다. 이것이 마음 수련이고 이것이 마음 산책인 것이고 또한 명상이자 수련이라는 것, 그리고 마음에서 마음으로 다시 나는 것, 그건 의식의 개혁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나에게서 나에게로 다시 부활하는 것, 이것 또한 의식의 개혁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온전하게 나의 마음자리를 신의 의식으로 바꾸어 주는 것, 한 사이클을, 이게 신인의 바른 정이라는 것, 몸 가졌을 때 그리고 몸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 그래서 지금 이 순간 깨어있기를 갈망하고 원한다면 늘 깨어있기를 희망합니다. 잘 정리해 주십시오. 신인의 뜻은.